자, 밴드 이용한 두 번째 동작은 저희 바이셉스 동작으로 진행할 거예요. 자, 그대로 측면 바라보고 서주시고, 자, 저희 밴드는 최대한 짧게 잡아주세요. 차렷 자세에서 밴드 최대한 짧게 잡아주시고 호흡 천천히 뱉어주시면서 그대로 팔꿈치를 접어 90도 각도까지 끌어올릴 거예요. 이두 쪽으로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반복할 거고 손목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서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동작은 승모근, 저희 이두 운동할 때 승모근 쪽으로 힘이 많이 들어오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되는 운동이에요. 이미 저희 저항이 아래쪽으로 걸려있기 때문에 승모근이 힘이 들어오지 않도록 이두 운동을 할 수 있고, 줄 길이에 따라서 강도 조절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모두 자기한테 맞는 강도 찾아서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너무 팔을 안쪽으로 접을 경우에는 저항이 완전히 풀려버리기 때문에 90도 각도까지가 딱 적당한 각도예요. 각도 유지해주시면서 이두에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반복 계속 진행해주세요.
이거 너무 좀 저한테 센 것 같은데.
아, 너무 저항이 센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줄을 조금 더 헐렁하게 한번 잡아볼까요? 한 뼘 정도만 위쪽 부분을 잡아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차렷 자세 해주시고 손목 꺾이지 않도록 그대로 끌어올려 볼게요. 지금 좀 어떠세요?
한결나네요.
한결 나요? <laughs> 표정이 밝아졌네? <laughs> 자, 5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 자, 손바닥 너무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끔, 손목 꺾이지 않게끔 진행할 거예요. 하나, 다시 한 번 더. 둘, 셋. 아, 그리고 팔꿈치 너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옆구리에 고정시키는 거 잊지 말고요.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그대로 차렷 자세 유지해 주시고 밴드 풀어줍니다. 자, 이렇게 저희 두 번째 동작, 바이셉스 동작 끝났고요. 바이셉스 동작은 좀 어떠셨어요? <laughs>
아니, 쉬워 보였는데 은근히 오래 하니까 여기 약간 고무줄처럼 짱짱해지네.
맞아요, 맞아요. 계속 근육을 수축하면서 운동을 진행하기 때문에 조금 묵직한 느낌, 약간 먹먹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계속 이렇게 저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세 번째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